이번 영상에서는 General Steel에 대한 여러 기능 중 TTT, CCT 모델링과 관련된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JMatPro에서는 커컬디 교수가 제안한 모델을 확장하여 TTT, CCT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커컬디 교수 제안 모델에서는 7개 정도의 합금 성분을 고려하였지만 JMatPro 개발자들은 방대한 양의 TTT 다이어그램 실험 결과를 기반으로 20여 개의 합금 성분을 고려하며 그 조성 범위도 더 넓은 범위까지 고려할 수 있도록 TTT 선도 모델링 작업을 수행하였습니다. 커컬디 TTT 계산 모델은 보시는 바와 같이 타우는 시간으로 변태 체적 분율 X와 온도 T로 이루어진 함수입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G는 오스테나이트 결정립 크기이며 D는 유효 확산 계수, 델타 T는 오스테나이트 온도와 현재 온도의 편차로 이와 같이 표현됩니다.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TTT CCT 선도를 구하기 위해 pull-down 메뉴 중 Material Types에서 General Steel을 선택해 줍니다. General Steel을 선택하면 다음과 같은 GUI로 변경됩니다. General Steel에서 구할 수 있는 항목들입니다. 구할 수 있는 항목은 크게 열역학 계산, 응고 물성, 열 물리적 물성, 기계적 물성, 상변태 물성이 있는데 여기서 저희는 상변태 물성인 TTT, CCT 선도를 구해보겠습니다. 우선 조성을 입력해야 합니다. 직접 입력 가능하지만 저장된 조성을 불러오겠습니다. 파일 메뉴에서 Load Composition을 누르겠습니다. 여기서 4815를 선택해 줍니다. 계산을 위해서는 물성 항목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Advanced TTT를 누르겠습니다. 여기서 결정립 크기는 오스테나이트 결정립 크기를 의미하며 ASTM 또는 마이크로미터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온도는 오스테나이트화 온도를 입력해야 하며 추가적으로 계산 타입을 선택해야 합니다. 계산 타입은 Phases Transformed와 Total Transformed 두 가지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Total Transformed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TTT 계산을 하면 다음과 같은 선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각 상의 변태 시작 선도와 마르텐사이트 변태 정보인 MS, M50, M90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Total Transformed로 계산했기 때문에 오스테나이트의 1%, 10%, 50%, 90% 변태 체적 분율 선도가 구해집니다. 구해지는 상의 퍼센테이지는 pull-down 메뉴 옵션 창에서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냉각 속도에 따른 영향을 볼 수 있는 CCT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Show Properties를 클릭하여 초기 메인 창으로 이동해 Advanced CCT를 선택합니다. CCT도 TTT 선도와 같이 austenite 결정립 크기와 austenite화 온도를 입력하게 되어 있고, 냉각 profile을 Constant 또는 Newtonian 방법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Constant 냉각 profile은 메뉴 Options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본 설정의 경우 10의 마이너스 2제곱부터 10의 2제곱까지의 속도에 대한 선도가 계산됩니다. Advanced CCT 모델이 기존의 Quick CCT와 다른 점은 austenite가 ferrite로 변태 후 남아있는 austenite 상의 조성 변화를 실시간 반영하여 다음 단계의 변태가 계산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4815의 마르텐사이트 변태 온도 선도를 보면 알 수 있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ferrite, bainite가 생성 후 남아있는 austenite의 카본 함량이 증가함에 따라 마르텐사이트 변태 온도가 영향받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내용은 TTT 선도를 사용자가 보정하는 기능입니다. Utilities의 이 메뉴에서 수행할 수 있습니다. TTT를 구한 후 시간축에 대해 shift 시킬 수 있는 기능입니다. 직접 nose time을 입력하는 방법과 ratio를 입력하여 shift 시킬 수 있습니다. 예로 bainite의 nose time을 0.415에서 1.0으로 변경시켜 보정한 후 저장합니다. 보정된 선도는 이후 Advanced CCT, Quench Properties, Jominy Hardenability 등 TTT 선도 계산이 선행하는 모든 기능에 적용됩니다. Advanced CCT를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아래 Shift Factors Used 항목이 생기고 보정된 ratio 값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구했던 결과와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이 bainite 변태의 영향을 받아 마르텐사이트 변태가 달라지고 그에 따라 경도값도 미세하지만 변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긴 시간 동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솔루션랩 info 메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